You know, C A D.
외국인 아이유 팬 모임?
Go see, go see, go see, go see.
깔라만시. 아니 감도를 여러분들 제가 1600이 0.2로 바꿨거든요. 약간 원래 고감도 쓰다가 이제 중감도로 바꾸자마자부터 이제 애들이 날 쳐다보면 이제 죽어. 봐봐요 여러분들.
Wait, wait, look at me.
아 진짜 여러분들 오천이 형이 모니터 지금 지거 고장났다고 수리 맡겨놨다 해서 저보고 집에 있는 240Hz 그 벤큐 모니터 있잖아요. 떼오래가지고 저 모니터 하나임 지금. 일단 뭐 나중에 돌려준다고 하니까. 자 여러분들 일단은 좀 약간 소개를 좀 드리자면, 일단 김규태 지금 뭐 이제 발로란트 이제 여러분들 배치 치고 tracker 스코어 919점. 그냥 10박고수 여러분들. 이번 시즌은 여러분들 진짜 약간 좀 과장 좀 보태면 약간 랭킹 1등 정도 한번 찍어보려고 하거든요. tracker 스코어가 900점인데 왜 난 부삼이냐고요? 저도 브론즈 가면 tracker 스코어 9900 나와요. 저는 제가 봤을 때. 뭐야? 야 이태준이 6월 7일날 기숙 말았었는데 뭐야 갑자기 뜨는데? 이태준 뭔데 이거? 아니 감도를 여러분들 제가 1600이 0.2로 바꿨거든요. 약간 원래 고감도 쓰다가 이제 중감도로 바꾸자마자부터 이제 애들이 날 쳐다보면 이제 죽어. 봐봐요 여러분들. 쳐다봐봐. 안 볼 거야? 진짜로? 그래 봐봐. 반응이 안 된다니까 애들이? 안 된다니까 애들 반응이? 들어가서 선생님 가주세요! B main 있는 거 아니야?
여기요.
있다고 임마.
똑똑해봐라.
A인데 이거.
시야를 훔치겠어.
제트는 유튜브. 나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오퍼로 게임 굴려줘. 점프해봐. 바로 죽어버려 너는. 근데 점프 왜 하는 거야? 방금 샷 존나 섹시했다고요? 안다니까 여러분들. 아, 근데 뭐 맨날 하던 거잖아 왜? 오퍼 뽑고 1kill 그르네 좀. 야 이 X야. 뭐 본기 있어야지 잡지. 어? 마주치지도 않았는데 뭐 벽 뚫어서 잡아? 내가 5kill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러시핀데? 핑 한번 싹 찍어주고 여기서 여기 라인 딱 잡아주고. 개빡이잖아 근데.
아,
하나 더 잡아주고. 개빡이잖아 살린 거 잡아주고. 김규태야 이게.
아! 아! 존나 아까워. 사이퍼 뾰로롱 스킨 귀여워. 저도요. 혹시 가능할까요, 여러분들? 하나만?
A main, one A short.
그 한 10만원 정도 하는데 혹시 사주실 분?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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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Last main.
너 나랑 싸울래? 자신 있어? 클로브야? 인정. 와, 존나 불안해. 와! 잠만 얘들아, 씨발. 너네 포지션 여기 존나 같아. 왜 그래? 2kg 개새끼들 이거. 아, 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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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hey.
공수.
아, sorry. 아, sorry. 아, 막나구나. Hello? 변수 플레이.
Nice. Let's go A, let's go A, let's go A, let's go A play, A play.
Mid 아니야? 어, mid다.
Oh.
제트는 유튜브. 섹시하잖아, 근데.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맨날 하는 거, 맨날 하는 거.
공격팀 승리. 당연한 거 아니야?
와, 근데 봐봐. 942점 보여, 여러분들? 아, 누가 계속 귓속 말하는 거야. 복귀했어. 보여준다니까? 봐봐, 봐봐, 여러분들 보여줄게요. 그래서 듀오 할래? 잘 보세요, 여러분들. 그래서 듀오 할래? 시전하잖아요. 봐봐요. <laughs> 오빠 사랑해요. 저 새끼 남자애들 손 못 건다, 진짜로. 여자애들은 오빠 사랑해요 이런 말 안 해. 막 규망에 나온다? 그러면 기역 기역 이응 귀여워 유유 이러면서. 뭔지 알죠, 여러분들? 여자어 19순호. 저런 저 새끼 보이죠? 저런 애들 커뮤니티 존나 한다고. 내가 조금만 뭐 말하잖아. 그러면 이제 푸제길 같은 데다가 실시간 김규태 발언 뭐뭐뭐뭐 한다고 함. 이제 쳐 글 쓴 새끼들. 왜 이렇게 잘 안 하냐고요? 그냥 한두 번 당했어? 오버워치 시절에 여러분들 겐지 갤러리 좀 많이 당했기 때문에. 4시 됐다고요? 지금 재촉하신 거예요? 재촉하신 거냐고요? 야, 공정하게 뭘로 뽑을 거냐, 여러분들? 요걸로 뽑을 겁니다. 이게 뭐냐? 유튜브 댓글 추첨기. 일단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이거 지금 당첨자 아니에요? 못생긴 사람으로 뽑아보자. 하면 이제 랜덤으로 착. 아, 못생긴 사람 당첨되셨습니다. 약간 어때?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 뽑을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5등 당첨자 뽑아볼게요. 인정. 슛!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규태 형님 돌아오셨군요. 최근 키보드를 바꿔야 한다고 생각 중. 예, 패드 당첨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다. 진짜요? 인터뷰 가능?
아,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반가워요. 스틸 시리즈 패드 당첨됐는데 이제 소감 한마디.
당첨될 줄 몰랐는데 당첨돼서 생각보다 기뻐요. 처음 당첨된 거라.
아, 진짜요? 오, 근데 키보드 받고 싶었어요?
아, 네.
하나 키보드 하나 줘요?
주시면 대가리 박아야죠.
근데 없어요. 죄송해요.
아, 까비요?
알겠습니다. 제가 좀 이따가 그 보내달라고 한 거 보내주세요.
네. 네.
네.
안,
좀 나쁜 사람 된 것 같긴 한데. 저 Q 한번 싹 타. 바로 빠져줘. 인포 땄잖아. 문 열어. 가버려. 죽여버리고 smoke 하나 치고 하나 더 치고 들어가. 들어가서 예예예. 왜 안 와 우리 팀? 외국인 아이유 팬 모임? 저 아이유 노래 아니야? 뭐해? 야 뭐해?
Oh, sorry, my bad.
아 왜 우리 팀에 왜 이런 개그맨만 줘?
No city smoke, no city smoke.
What? 네 상대는 나.
Wait, wait. Wait, look at me. One city, one side, one city, one side, one city, one sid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진짜 너무 아깝다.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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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Ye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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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One side.
어이.
와 이게 바이샷 fuck you 씨발 발로란트.
오케이.
Nice.
밀었을 것 같더라.
Go see, go see, go see! Go see!
깔라만시. 아 죄송.
Hey, he's going in. Nice.
케어. 플래시.
1 3 1 3. I smoke 3. Left, left.
각 쪼개는 거 센스 봐라. 지린다 김규태. 빡게임 하니까 다르잖아 여러분들. 보이죠? 방송 키면 집중이 안 된다. 집중이 진짜로. 나 씨.
수비팀 승리.
발로란트 너무 쉽다. 아 그만 잘해주고 싶은데.
So let me break, break, break it all down for you. I ain't never giving up, I ain't never you know I'm taking that crown from you. I ain't worried about you, I ain't So let me break, break, break it all down for you. I ain't never giving up, I ain't never you know I'm take.